안녕하세요. 네, 사람과 지구의 위로를 주는 위로상점 대표 고유미입니다. 어, 커피 찌꺼기라고 불리는 커피박을 가지고 점토, 연필, 화분 등을 만들어요. 장애인 가족의 심리적이고 경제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버려지는 물건들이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업사이클링 작업을 하면서 그 작업에 자신을 동일시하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세요. 어, 제가 또 장애 자녀를 둔 엄마이고 좀 느린 속도지만 아이가 정말 타인의 삶에, 자신만의 세계에서 나와서 타인의 삶의 문을 두드리고 좀 위축됐던 저도 용기 내서 좀 사회가 이런 부분에서 어, 특별한 것이 아니라 어, 그저 일상적인 부분으로 좀 유연하게 스며들도록 하는 것이 앞으로 제가 해야 할 일 같아요.
저는 이 대표님의 스토리만으로도 대표님 위로 상점을 무조건 응원하게 되는데요. <laughs> 그러면 이 창업 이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나요?
저는 기독교학을 공부하고 졸업 후에는 좋은나무 성품학교에서 재무회계팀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했는데요.
음,
어, 저는 좋은나무 성품학교는 인성교육 컨텐츠를 만들어서 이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보급하는 교육 컨텐츠 회사예요. 그래서 근데 직무교육 중에 제가 이제 저의 그런 강점을 발견해 주신 대표님의 권유로 어, 컨텐츠 개발을 하고 또 강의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퇴사를 했는데 퇴사 이후에도 그런 관심 분야의 교육 자격증을 계속 따서 프리랜서 강사로도 계속 활동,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창업을 하셨는데 강사 생활도 계속 하고 계시다고요?
네네.
네. <laughs> 대박. 네.
<laughs> 퇴사 후에 이제 프리랜서 강사로도 일했지만 이런 특수 치료를 받으면서 장애 자녀를 둔 엄마들을 이렇게 많이 만나게 되고 자주 모임에 또 제가 이제 나가게 되었어요.
네. 음, 음,
제가 또 그때 저도 심리적으로 굉장히 지쳐있던 상태였고 그래서 저도 취미생활로 그냥 캘리그라피를 시작했거든요. 취미로 하던 캘리그라피로 이제 위로가 되는 문구도 뭐 선물하고 그다음에 같이 캘리그라피를 하면 어떨까 권유를 좀 하게 됐는데 엄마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이제 다른 생각 안 하고 캘리그라피만 하게 되니까.
음,
그래서 밝아지면서 그 자조 모임에 되게 긍정적인 그런 그 겨-, 결과가 나와서 장애인복지관에서 따로 심리 지원 프로젝트로 이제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금과 장소도 제공해 주시고 그 덕분에 제가 그림과 뭐 캘리그라피 클래스를 한 삼 년간 운영을 할 수 있었어요.
맞아. 음, 네.
좀 그렇게 소소하게 활동을 하던 중에서 이제 광명시에서 여성 창업자들을 위한 뭐 지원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창업을 하게 된 그런 결정적인 전환점, 변환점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네.
프로그램이 선별이 되면 여성 창업 아카데미에서 멘토링을 제공받고 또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사실 처음에는 저는 그냥 그림이나 뭐 캘리그라피 이런 작은 공방, 뭐 저만의 아지트 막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싶어서 엄마들이랑 이제 수다 떨 수 있는 그런 걸 하고 싶어가지고 지원을 했는데 창업 아카데미 교육을 들으면서 저의 작은 아지트가 아니라 사회적 가치를 담은 비즈니스 미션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어요.
음, 음, 네.
그 과정에서 나온 것이 장애인 바리스타 사업에서 나오는 커피박, 커피 찌꺼기를 활용한 업사이클과 장애인 가족 지원 사업이었습니다. 그렇게 사업계획서까지 쓰고 광명시 장애인 복지관이나 이제 광명시 창업지원센터에서 이런 소셜 미션을 보시고 되게 기대를 많이 해주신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버려지는 것에 대해서 뭔가 부가가치가 생기고 또 더불어서 뭐 수익이나 아니면 심리적인 지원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대외적인 홍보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막 기대에 부합을 해야 된다는 일을 좀 벌리는 스타일이라 네네네네.
아, 나도 모르는 압박감. 네.
막 압박감에 시달려서 뭔가 되게 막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의무감에 책임감에 막중한 그런 부담감에 이제 지구를 지키는 창업과 그다음에 구글, 이제 엄마를 위한 캠퍼스, 뭐 각종 지원 사업과 뭐 공모전에 이제 나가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어 최근 이제 십이월에 위로 상점을 이제 함께 성장시킬 그런 팀을 구성하고 이제 일월에 이제 사업자 등록을 마치고 이제 경기, 이제 광명 경기 문화 창조 허브에 이제 입주 기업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같은 엄마로서 대표님이 <laughs> 너무 대단하게 느껴져요. 지금 자녀분의 장애를 지금 받아들이시고 그 아이를 행복한 아이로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것조차도 사실 부모로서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일인데 지금 보시면 대표님은 다른 장애 가정까지 이제 공감하시고 위로를 주려고 노력하고 계셔서 재능 기부에서 시작을 해서 소셜벤처까지 창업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이 특수치료도 같이 다니시고 캘리그라피 강사도 하시고 인권 인성교육 강사도 하시고 지금 이 업사이클 관련 소셜벤처까지 창업을 하셨다는 거는 저는 그냥 이게 완전 슈퍼 슈퍼 원더우먼처럼 느껴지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혹시 이 과정을 쭉 같이 해오신 뭐 공동 창업자라든가 조력자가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냥 저 혼자 그냥 북치고 장구치고 이제 혼자, <laughs> 혼자 일 인으로 준비를 했었고요.
네.
이제 작년 십이월이 돼서야 이제 두 분이 초기 창업 멤버로 이제 합류한 상태예요.
음,
사실은 이제 작년 초까지만 해도 모든 것을 혼자 해도 어렵지가 별로 않았어요.
음,
그냥 소신대로 뭐 결정하고 막 추진해 나가면서 성과도 뭐 바로바로 잘 보였고 워낙 일을 잘 벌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네, 잘 벌려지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런 버린 일을 또 수습하려면은 또 막 열심히 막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러면서 창업하기 전에 이제 연습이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비즈니스 아이템, 뭐 정말로 이런 수익 창출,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뭔가 아이템이 있어야 되고, 그게 이제 커피박 업사이클 컨텐츠로 이제 딱 확정이 되면서 이게 도저히 혼자 할 수 없는 단계가 왔어요.
음, 음,
예를 들면은 커피박으로 이제 업사이클링 제품을 만드는 그런 과정만 해도 커피박 뭐 수거, 그다음에 전처리, 제조, 유통, 마케팅, 재고 등등의 수많은 과정들이 필요한 일인데 이것을 혼자 한다는 건 되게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뭐 대학 친한 동기나 이제 주변 사람들과 함께 공동 창업자로 같이 해보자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쉽지는 않았어요. 이게 쉽지는 않아서 고민을 하던 차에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고민을 엄청 하고 있었는데 인스타그램으로 디엠이 온 거예요.
마침?
네, 마침 띵동 디엠이 와가지고 옆 동네 사시는 분이었어요.
네. 음.
네, 옆 동네 사시는 분이었는데 이제 같은 이제 업사이클링 공예를 하시는 분이었어요.
아.
이제 버려지는 양말목으로 양말목 공예를 하시는 분이었는데 어, 이분이 이제 각각 저한테 이제 캘리그라피를 배우고 싶으셨어요.
음. 아, 개인적으로?
네, 개인적으로 캘리그라피를 배우고 싶으셔가지고 이제 오셨다가 이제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알게 되신 거예요.
네네.
그래서 어, 되게 이제 본인도 업사이클링 공예를 하셨고 이런 쪽으로 관심이 많으셨는데, 그런데 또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이를 키우거나 이런 교육관이나 뭐 가치관 이런 것들이 너무 비슷한 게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제가 그래서 조심스럽게 이제 제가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같이 할 사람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약간 흘렸죠. 이제 <laughs> 같이 할 사람이 필요하다 이제 약간 흘렸는데 이게 되게 딱 그날 집에 가면서 아, 저도 같이 하-, 일하면 참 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고 가시더라고요.
음. 어머. 네.
바로 이제 다음날 이제 연락을 드려서 다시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다른 걸 다 떠나서 정말 여러 가지 맞는 부분이 되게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워낙에 업사이클링, 그런 환경 교육 컨텐츠, 그다음에 어, 아이들 교육 관련 일들을 하셨기 때문에 어, 제가 함께 하고자, 함께 하면 굉장히 저한테 얻는 부분, 그 다음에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그래서 함께 팀으로 같이 가자고 제안을 드렸고, 또 흔쾌히 받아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은 팀원이 되었고, 그리고 또 한 분도 디엠으로 연락을 주셨어요.
어.
<laughs> 네, 디엠으로 연락을 주셨는데, 그분은 이제 작은 도서관 그런 문화 공간의 culture creator님이셨어요.
음. 네. 아, 네네.
그래서 제게 출강 문의를 주셔서 미팅 겸 만나게 됐는데, 그분은 이제 제로 웨이스트, 뭐 업사이클링 관련된 정말 소신 있는 환경운동가 분이세요.
음.
그래서 어, 그리고 또 문화 culture 그 크리에이터님이시기 때문에 대중적인 것과 또 혹은 또 마니아적일 수 있는 이런 환경운동에 대해서 이게 대중적으로 쉽게 풀어나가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위로상점에 나아갈 방향이랑 맞다고 느껴졌고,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안을 드리게 돼서 이렇게 팀으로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인스타그램으로요?
네.
아,
<laughs> 두 분을 모실 때 제가 사실은 또 솔직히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이제 제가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어서 제가 두 분에게 뭐 좋은 복지나 뭐 급여나 이런 것들을 제시하거나 그럴 수는 없다.
음.
하지만 지금 현재 뭐 환경운동가로 활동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뭐 업사이클링, 공예 이런 교육을 하-, 하고 계신 것들을 계속 쭉 지속해서 하실 수 있도록 좀 역량 강화나 scale up 하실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좀 도와드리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솔직하게 드렸어요. 그래서 어, 이제 정말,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렸던 저의 진심을 이제 좋게 봐주시고 저희 셋이 그렇게 쪽배를 타고, <laughs> 쪽배를 타고 스타트업 세계에서 이제 항해를 나서게 되었죠.
음. 아, 이게 고민하던 시점에 딱 맞춰서 인스타 디엠이 온 것도 <laughs> 진짜 운명인 것 같아요. 혹시 스튜디오 일일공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인스타 디엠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주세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생각대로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았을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진짜 작년 말이 정말 최고로 힘들었었거든요.
음,
이게 결국 이제 몸에 막 병이 나더라고요.
음,
근데 <laughs> 돈들이 너무 아까운 거죠. 이제 공중에 막 분해될.
음.
그러다가 이제 스스로에게 좀 데드라인을 정했어요. 창업을 하는 그런 과정이다. 내가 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 네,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일과 육아의 병행이 가능하신가요?
집안이 완전 개판이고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런데 사실 육아를 가장 많이 도와주는 사람은 남동생이거든요.
어, 진짜? 남동생분은 멀리 장가가면 안 되겠어요. <laughs> 이 창업을 한마디로 정의하신다면?
창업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 왜 아무나 할 수 없나요?